익명의 성도님의 기도문입니다. 나의 하나님, 하나님을 갈급한 심령으로 사모하게 하소서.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, 시작과 끝을 하나님과 통행하게 하소서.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감사할 줄 알게 하소서. 나를 택하신 주님, 주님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다른 이들에게 넉넉한 마음으로 축복해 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우리의 믿음을 함께 올려드리는 시간, 지금까지 센텀장로교회 프레이포유였습니다.